예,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삼월 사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십삼 장, 찬송가 이백십삼 장 나의 생명 드리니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삼 장, 이전 토요일 찬송가는 삼백사십팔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삼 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기도의 복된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살아계시고 전지전능하신 창조주요 구원자요 또한 장차 세상을 심판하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하고 못난 자들이지만 그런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사실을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케 하시고, 이제는 우리의 뜻과 고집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염려, 근심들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또한 맡겨드릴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마음속에 누리게 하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능력자이심을 깨닫는 또한 경험하는 귀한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항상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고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예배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말씀의 뜻을 잘 깨닫게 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할지 성령께서 지혜를 주시고 그래서 말씀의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은혜 주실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우리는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이 서기관들의 위선, 위선적인 신앙을 비판한 내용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눈에 띄는 긴 옷을 입고, 그들은 원래 제사장들이었기 때문에 제사장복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건 제사장복은 성전 안에서 입어야 되는 것인데 바깥에서도 입었어요. 내가 제사장입니다. 내가 서기관입니다. 긴 옷을 입어가지고 그것을 드러냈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사받기를 즐거워했습니다. 또 회당, 회당에서는 언제나 특별한 좌석에 앉기를 원했고, 잔치자리에 가서도 높은 사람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사람들 가운데서 높아지기를 원했어요. 그뿐 아니라 그들은 일부러 길게 기도함으로써 자신들이 얼마나 경건한 사람인지를 사람들에게 내보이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겉모습과 달리 보이지 않은 곳에서는 사회적인 약자였던 과부들의 재산을 빼앗는 만행을 저질렀죠. 이처럼 서기관들은 철저하게 위선적인 신앙을 가졌고, 사람들 볼 때는 너무너무 훌륭한데 하나님 보실 때는 엉터리 신앙인 이런 위선적인 신앙을 가졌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그런 이런 위선적인 신앙을 가진 이 서기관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러한 서기관들의 위선적인 신앙과 정반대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성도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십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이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면요, 이방인 뜰을 지나서 여인의 뜰이라는 곳이 나옵니다. 그 여인의 뜰 입구에 열세 개의 헌금함이 놓여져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그 놓여져 있는 헌금함 열세 개의 목적에 따라서 그 헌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헌금함 맞은편에 앉아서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을 하는가 지켜보셨어요.
헌금하는 사람 중에 단연 눈에 띄는 사람들은 부자였습니다. 그들은 큰 액수의 헌금을 하였기 때문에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죠. 오늘날은 우리가 이제 지폐를 대부분 사용하기 때문에 뭐 소리가 안 나지만 당시에는 동전, 동전을 사용했기 때문에 돈이 그냥 헌금하며 놓으면 소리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부자들이 많은 헌금을 하면 아주 요란한 소리가 났기 때문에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가 쉬웠습니다. 어, 이제 사람들은 당연히 이제 부자들 많은 헌금을 한 사람들을 주목을 했겠죠. 야, 나도 저 사람처럼 좀 부유해져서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헌금 많이 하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졌겠죠. 사람들이 이처럼 부자들에게 주목할 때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주목, 다른 곳을 주목을 하셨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을 보세요. 사십이 절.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님이 주목한 사람은 다름 아닌 한 가난한 과부였습니다. 이 성경에서 과부는 고아와 함께 세상에서, 사회에서 가장 어려운 형편을, 형편의 사람을 대표하는 사람이 이 과부였습니다. 예수님은 한 과, 가난한 과부가 헌금하는 걸 주목했어요. 이 과부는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헌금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렙돈이라는 것은 그리스 동전을 말하는 것이고, 고드란트는 로마의 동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두 렙돈과 한 고드란트는 똑같은 액수예요. 이 두 렙돈, 한 고드란트는 사실 아주 적은 액수였습니다. 그 금액이 굉장히 적었어요. 이 노동자들이 당시 예수님 당시에 노동자들이 하루 일을 하면, 노동을 하면 일 데나리온을 받게 됩니다. 일 데나리온을 받는데 이 한 데나리온의 백이십팔분의 일이 한 렙돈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뭐, 어, 십만 원 받는다 그러면, 어, 천 원 정도 되는 거죠. 백분의 일만 해도, 그죠? 그러니까 그것보다 더, 더 안 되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쉽게 바꾸면 오백 원짜리 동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렙돈이 오백 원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렙돈이니까 천 원 정도 되는 것이죠. 이것은 부자들이 내는 뭐 수십만 원, 수백만 원 내는 헌금과 비교하면 정말 보잘것없는, 그죠? 주일학교 학생이 내는 헌금 정도였지요. 근데 예수님은 과부가 헌금하는 것을 보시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삼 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예수님은 천 원을 헌금한 가난한 과부가 지금까지 헌금한 사람 중에 가장 많은 헌금을 하였다. 오늘 헌금한 사람들 중에 가장 많은 헌금을 한 게 이 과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우리가 이제 이해하기가 쉽지 않죠. 이 부자들의 헌금과 비교하면 가난한 과부가 내는 헌금은 너무나 초라하기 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헌금이죠. 적은 헌금이 있죠. 그런데도 예수님은 이 가난한 과부야말로 가장 많이 헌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 이유를 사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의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볼 때 과부의 헌금이 가장 큰 이유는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많은 재산 중에 일부를 드렸지만 이 가난한 과부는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드렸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액수가 아무리 적어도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린 이 과부의 헌금이야말로 가장 큰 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봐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헌금의 참 의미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헌금을 하는가? 왜 헌금을 하는 것일까요? 어, 우리는 헌금에 대해서 이제 오해를 해서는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돈이 필요해서 우리로 하여금 헌금하도록 하는 것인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인이세요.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소유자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부족한 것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베푸는 분이지 우리의 것을 필요로 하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왜 헌금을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헌금을 필요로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우리는 헌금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헌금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몇 가지 이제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는 우리가 헌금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이 헌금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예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 감사를 표하기 위해서 우리는 헌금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헌금을 함으로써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게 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이 원래부터 우리의 것이냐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돈이나 건강이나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에 우리가 이제 지나치게 상심하고 절망하게 되죠. 그 이유는 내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는 사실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이게 원래부터 내 것인 것처럼 내가 가진 것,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생각하니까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 지나치게 절망하고 상심하게 되는 것이죠.
욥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잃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고백하였습니까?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하죠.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우리는 욥의 고백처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둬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헌금함으로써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뭐 물질이나 돈, 시간이나 또한 우리가 가진 것들이 원래부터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소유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라는 의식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우리가 헌금을 통해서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헌금할 때, 여러분들이 예배 때 헌금할 때 이 고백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내 삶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대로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헌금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우리는 헌금을 함으로써 우리가 돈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신앙 고백하는 거예요. 헌금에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주 작은 액수의 헌금을 한 이 가난한 과부를 칭찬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이 과부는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을 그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과부가 가장 큰 헌금을 하였다, 이렇게 말씀, 말씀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많은 큰 액수의 헌금을 할지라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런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은 그 헌금을 기쁘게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헌금의 액수보다 그 헌금을 드리는 우리의 마음이 어떤지를 보십니다. 정말 진실하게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드린 헌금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금할 때 주님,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돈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가진 무엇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이 신앙 고백을 담아서 우리는 헌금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헌금 생활, 헌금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헌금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것이고, 우리가 가진 것이 하나님이 모두 주신 것으로서 우리가 청지기라는 고백으로 드리는 것이 헌금입니다. 또 우리가 돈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겠다라고 신앙 고백하면서 드리는 것이 헌금입니다. 이렇게 드리는 헌금이야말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된 헌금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바른 신, 헌금 생활을 하여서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성경 전체를 통해서 약속하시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시고 풍성케 하시고 넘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정말 우리 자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 또한 우리가 청지기로서 우리가 이것을 잘 맡겠, 맡아서 관리하겠습니다. 주 뜻을 위해서 맡겠습니다. 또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 신앙 고백을 담아서 헌금을 함으로써 정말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가난한 과부가 한 헌금을 예수님이 주목하시고 모든 사람보다 많은 헌금을 하였다 칭찬하셨습니다. 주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받으시는, 기쁘게 받으시는 헌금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함으로 드리는 헌금이요, 또한 우리가 이 물질의 소유자가 아니라 청지기라는 그런 고백을 담은 헌금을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돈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에 무엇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신앙 고백을 담아 드리는 헌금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헌금입니다. 주님, 우리가 이제 헌금할 때에 이러한 헌금의 의미를 잘 깨달아서 감사와 또한 청지기로서 또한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신앙 고백을 담아서 항상 헌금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헌금을 기쁘게 받으시고 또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우리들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또한 더 복되고 풍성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항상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또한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육체의 질병으로 인하여서 병원에서 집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사오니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옵시고 주님의 치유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사 속히 병상에서 일어나게 하옵시고 함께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마음에 여러 가지 고통을 가지고 살아가는 또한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속에 미움과 원함과 후회와 또한 우울한 마음과 또 자책과 이러한 것들로 시달리고 고통하는 우리 성도들을 꼭 붙들어 주셔서 수고하고 묵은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모든 연약함, 우리의 모든 부족함 다 주께 맡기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그 심령 가운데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 자녀로서의 자유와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기도할 때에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기도의 아름다운 열매가 풍성히 맺혀지는 걸 경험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과 찬송을 주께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